오늘도 많은 헬서인들이 넓고 우람한 상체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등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상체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광배근을 키워야 한다는 말을 귀가 닳도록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헬서인들이 풀업과 랫 풀다운 같은 운동을 하며 오늘도 열심히 광배근을 조지고 있죠. 그런데 수행 횟수가 늘어날수록 광배근에 강한 자극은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다른 근육들의 개입이 느껴지면서 많은 분들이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풀업과 랫 풀다운이 아닌 정확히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는 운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풀업과 랫 풀다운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좀처럼 등 근육이 커지지 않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통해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때려주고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르고 넓은 등 근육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광배근에 제대로 된 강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을까요? 광배근은 말 그대로 넓은 등 근육을 말합니다. 하나의 근육으로 되어 있지만 금섬유의 방향에 따라 상부와 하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상부 광배근은 금섬유 방향이 대부분 수평으로 향해 있고 하부 광배근은 수직으로 향해 있습니다. 특히 광배근을 키우기 위해 lat pulldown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lat pulldown은 등 상부 근육의 자극을 많이 뺏겨 정작 중요한 광배근은 커지지 않고 상부 근육만 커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면 상부 광배근과 하부 광배근에 어떤 운동을 해야 상부 근육의 자극을 뺏기지 않고 광배근에 제대로 된 자극을 때려줄 수 있을까요? 먼저 하부 광배근에는 싱글 암 풀다운이 있습니다. 단순히 팔을 아래로 당김으로써 하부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는 운동인데요. 우선 싱글 암 풀다운을 하기 위해서는 싱글 핸들을 케이블 머신에 연결합니다. 무게는 처음부터 높이지 않고 기존 lat pulldown보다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 핸들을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뒤로 약간 10도 정도 기울여줍니다. 그리고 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어깨를 이완시켜 위로 약간 올려줍니다. 단순히 어깨를 위로 이완시켜줌으로써 하부 광배근이 늘어난 상태가 되어 더 효과적으로 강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습니다. 자세가 준비가 됐다면 마지막으로 케이블 핸들을 아래로 당기면 됩니다. 케이블을 당길 때 팔로 당기는 느낌이 아닌 어깨를 아래로 누르고 팔꿈치를 허리 쪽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당기는 궤적이 가슴이 아닌 팔꿈치를 허리 쪽으로 향하여 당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칫 케이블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 이두근이 개입하여 광배근에 제대로 된 자극을 때려줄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무게를 높이지 마시고 차근차근 무게를 높여가면서 자세를 유지하면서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 암 풀다운이 보기에는 정말 별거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이전에 느낄 수 없었던 하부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싱글 암 풀다운으로 하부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때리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상부 광배근에 강한 자극을 때려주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바로 시티드 케이블 로우입니다. 비교적 자세 유지나 부상 위험도도 적고 케이블 높낮이나 그립에 따라 다양한 부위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이제 막 헬스를 시작한 분들이나 본격적으로 상부 광배근을 키우려는 분들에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먼저 시티드 케이블 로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V바 그립을 케이블 머신에 연결합니다. 무게는 처음부터 너무 올리지 않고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판에 발을 올릴 때는 평소보다 약간 낮은 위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V바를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90도로 곧게 세운 뒤 앞으로 약 10도 정도 기울여주세요. 그리고 어깨에 힘을 약간 빼고 이완시켜줍니다. 단순히 상체를 앞으로 약간 기울여줌으로써 상부 광배근에 더 효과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V바를 몸쪽으로 당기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당기는 궤적이 가슴이 아닌 팔꿈치를 허리 쪽으로 당겨오면서 V바 그립을 복부로 당겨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낮은 무게로 시작했다가 점차 자세가 익숙해지면 횟수를 늘려 1세트당 10회씩 총 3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 좀처럼 커지지 않는 광배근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만약 몇 년째 lat pulldown을 하면서 광배근이 커지지 않고 계신다면 오늘 알려드린 운동 방법을 통해 당장 내일부터 시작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넓고 우람한 상체 프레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